네, 안녕하세요.
네,
이번에는 행이님도 같이 녹화를 했습니다.
네, 스티브님은 지금 귀찮다며 컴을 하고 있고요.
네, 귀찮아서 이번 편은 지금 저희끼리 하래요. 그리고 이게 블록먼초라는 건데 그냥 마크는 렉이 너무 걸려가지고 했습니다.
이번에 제가 렉이 좀 심하네요.
아, 그런가요?
네.
아, 그렇군요. 자, 저번 화에서 뭐 했지? 우리 저번 편에서 뭐 했지?
저번 편에서는 집 짓고 동굴 찾아서 그리고 밤 돼서 좀비 무섭다며 흙에 올라갔는데
그런가? 일단은 이게 저희 집이었거든요. 일단은 말이죠. 그 뭐있지?
네.
그거 할 거예요.
네.
그 뭐였더라? 여기서 아침이 되도록.
렉이 좀 심하네요.
근데 아침이 되도록 기다리는 건 좀 아니어서 제가 여러분들이 지루하실까봐
어, 어, 아, 어,
아침을 만들었어요.
네.
잠깐만요. 아직 아침을 만들어 드렸습니다. 네, 앞으로 이렇게 버그를 쓴 건 아니고요. 이번만 버그를.
이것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네. 네, 앞으로도 버그 좀 잠깐만요.
아침 됐네요. 아, 바꿨나요?
네, 바꾼 거예요. 자, 저는 이거 돌 좀 캐고 올게요. 님은 이거 집 다른 데로 옮겨주세요.
요 집이요?
네, 이거 집 일단 다 부수세요. 이 집이 너무 작아가지고 말이죠.
그러면 조금 넓힐게요. 어디에서 이것만 부시고
잠깐만요. 저 일단은 여기서 일을 좀
일단 넓히는 작업만 해드리겠습니다.
꼭 알았습니다. 횃불이 설치.
렉이 심하네요.
아, 횃불이 좀 필요해.
일단 나무 좀 캡시다.
아, 빨리.
아니면 제가 하기 귀찮으니까 옆집을 만들어서 그렇게 할까요?
네.
그래서 2층에 만나주도록.
잠깐만요. 저 지금 횃불이 없어서 바로 돌아왔거든요.
네?
확실히 렉이 별로 안 먹히네.
전 지금 뼈로 나무를 캐고 있어요. 뼈로.
네, 여러분 좋아요, 구독하기 누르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아! 소다. 소야, 니 동굴 갈래?
님은 나무 캐요?
아니요. 저는
불판은?
지금 그것을 광부. 저는 광부입니다. 전 제가 할 일을 딱 정했죠.
렉이 심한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아, 님 렉이 심해요?
살짝 있어요, 살짝.
그렇군요. 방송하기 어려운 건 그런 건 그 정도는 아니죠?
네, 그 정도는 아니죠.
당연하겠죠.
블록 몬처를 하는 게 좋은 점이
버그가, 아, 맞아요.
달리기를 할 수 있어요. 이 두 번 누르면 앞으로 가는 거 두 번 누르면 달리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스크립트를 깔아서 버그를 쓸 수 있어요.
그런 건 제가 나중에 따로 영상을 올릴게요. 양이다.
지금은 일단 야생 맵을 중요시하죠.
네. 행인님.
네?
아, 행인아. 니 그거 없지? 나무 막대기. 막대기 나한테 있다.
여기, 나 있어. 네 개.
자, 아, 괜찮아, 괜찮아. 잠깐만. 혹시 모르니까 도끼. 아, creeper인 줄.
지금 방금 소리 내신 분은,
creeper인 줄. 아하하. 아, 안 들릴걸? 그만, 야, 작작하자.
네. 아, 문,
드르드.
아,
아씨, 내가 방금 철 2개를 발견했거든?
그래서.
아니야.
<laughs>
말하려다 갑자기 까먹었어. 네 말투가 너무, 너무 냉정해. 냉정해. 니. 냉정한 놈이로군.
나 냉정하다. 친구.
우리가 친구였던가.
그렇지, 친구였지.
그치, 오랜 원수지. 아, 잠깐만. 아, 내가 왜 여기 왜 왔지? 아, 나무를 캐려고 했지.
옆집을 많이 만들어서,
나중에는요, 저희 농사도 할 거예요.
아, 그렇지.
아직은 아니고.
농작물. 야, 자연이.
이제부터 렉이 좀 걸리네요. 양해 부탁드립니다.
네. 지금 오리가 집을 지나치고 있네요.
오리요?
네.
아, 우리라는 줄 알았어요.
오리. <laughs>
오리라면. 뭐야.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오리라면.
그, 버그를 써도 되나?
하하. 그냥 한번 해봤어요.
네, 재미없어요. <laughs>
나무는 다.
지금 좀 시끄럽네요. <laughs>
네.
흙이 필요한데요. 흙, 네.
흙이요?
아, 네. 흙이 캐서 곡괭이 좀 주시겠어요? 곡괭이.
왜요?
저희 흙 필요해요.
그래서요? <laughs>
사람이 얘기를 하면 말을 들어요.
그래서요? 에? 동굴! 원래 동굴이 있구나. 여기는 꽤 넓은 동굴이네. 물동굴. 아, 철이다. 철입니다. 이 철은 돌보다 강력합니다. 내구도도 많고.
훨씬. 이런.
말투가 약간. 아, 여러분. 근데요, 저희가 녹화를요, 1화 제가 했거든요? 근데, 그거 뭐 있지? 약간 엉켰어요. 내용이. 렉도 많이 했고.
그래서 이번에 제가 많이 걸려요.
근데 그 녹화한 날짜가 1화 방금 녹화했어요. 근데 예전에, 아, 저번 주인가?
저번 주인가?
저번 주에 제가 1화를 했어요. 저번 주에 제가 1화를 했어요.
네.
근데 그 1화를 바로 올리지 못했는데, 그거 저 방금 올린 거거든요, 1화.
네.
그런 점 있다. 그런 점이 있다 얘기 드립니다.
네. 여러분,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이 동굴은 좀 석탄 뭐 그런 게 많은 동굴이군요.
어?
말수가 좀 줄어들었네요.
잠시만요. 근데 스티브님은 다음 화에 하겠지?
그랬겠지? 왜 웃어요?
여러분들은 안 들리실 수도 있는데 방금 스티브님이 저희 집에서 나나나나나나 그런 것을 했습니다.
스티브님이 욕을, 그리고 욕을 퍼부었죠.
네. 들리나?
그러려나?
영상이라서 안 들릴 것 같은데.
<laughs>
<laughs> 방금도 나나나나 이렇게 했습니다. 철이다! 아까도 말했듯이 이 철은 돌보다도 더 소중하고 내구도도 없고, 내구도도 많고, 그리고 빠르기 때문에, 죄송합니다.
내구도가 없어요?
빠르기 때문에 이것은 귀한 겁니다. 잠시만요. 렉 좀 걸리기 시작하네.
저는 렉이 이미 걸렸어요.
오늘은 돌 한 세트 64개만 캐고 가겠습니다. 남곡갱이 아까우니까. 이것도 마저 쓸게요.
스티브님 오셨다.
<laughs> 스티브님.
<laughs>
죄송합니다.
스티브님은 초딩이셔서 저희도 초딩이지만
네, 돌 64개 캤네요. 네, 돌을 64개 캤습니다.
다음에는 또 다른 인물이 나오실 수도 있어요.
네.
안경 쓴 인물인데 저의 말발을 털고요. 그리고 이게 저희 초딩이니까
이게 3화죠, 3화. 3편이죠.
그럴걸요? 그런 말씀이 맞네요.
네. 4편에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잠시 이것 좀 영상 좀 끊고 가겠습니다.
네.
4편에서 봐요.